자, 이번에는 그 주격 관계와 대명사랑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되는 것들을 한번 볼 거예요. 잘 봐봐. 자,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냥 주격 관계 대명사 who, which, that이 온 다음에 뒤에 뭐가 오면 비동사가 오면 얘네를 뭐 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뺄 수 있다라는 이야기, 생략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이건데 포인트가 뭐냐면 얘네들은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비동사가 같이 와야 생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문에서 I know the man who is 이런 문장이 있다 쳐. 그죠? 그 달리고 있는 남자를 알아. 그럼 얘를 뭐 할 수 있다고? 뺄 수 있다. 라는 이야기야. 주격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를 생략할 수가 있다. 라는 이야기야. 자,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는 뭐가 나올 거냐 하면 여기 앞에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불러요? 선행사라 부르고, 그죠? 여기 있는 것들을 우리가 뭐 ing나 ed라 그래서 분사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 얘네 둘의 관계가 능동이면 ing 있는 거 쓰고 수동이면 뭐 있는 거 쓰고 과거 분사 있는 거를 쓴다는 이야기야. 자, 어떤 이야기냐면 나는 알지. Cheese made, 아, 뭐야. Made by 뭐 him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우리 뭘 생략할 수 있다고? which is 생략할 수 있지. 그러면 이 데스크랑 관계가 어떤 거야? 이 데스크가 이 동사형 하, 뭐지 만드는 걸 할 수 있으면 ing인데 해 못해? 못하는 수동 관계니까 여기를 뭐를 쓰는 거라고? 과거 분사를 쓰는 거다라는 이야기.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뭐를 배워야 되냐면 관계. 자, 특히나 목관대가 아니라 뭐 주관대야. 자, 주관대 더하기 비동사가 생략됐는지. 다시 말하면 주격관계 대명사랑 주격관계 대명사랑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굉장히 생긴 게 똑같잖아. 그래서 구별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는 뭐가? 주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가 있어. 그죠? 주어가 있으면 목관대, 없으면 주관대. 그러니까 이 문장에 주어가 없잖아. 그리고 뒤에 비동사가 오면 그때 얘를 생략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근데 만약에 which 같은 게 왔는데 갑자기 he made 뭐 이런 게 왔어. 그러면 이때 which를 생략해 못해?
생략은 하지. 그죠? 생략은 하지만 비동사가 있어 없어? 비동사가 없으니까, 그죠? 비동사가 없는 거야. 자, 주격관계 대명사만 생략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이렇게 주어가 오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돼. 얘는 생략할 수 있어. 얘는 빠질 수 있어. 요게 포인트야. 요게 포인트. 자, 근데 주격관계 대명사는 스스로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가 붙어야? 비동사가 붙어야만 생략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행사랑, 그래서 선행사랑 그 뒤에 나와 있는 선행사와 그 is 뒤에 나와 있는, 그죠? 능동인지 수동인지 관계인지 확인을 해봐야 돼. 그래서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과거 완료. 이거는 반드시 시험에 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가끔 그런 것도 있겠지. I love dog 뭐 하냐? 이런 문장이 있다 쳐. 그래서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러면 여기 사이에는 뭐가 끼는 거야? 관계 대명사랑 뭐랑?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끼는 거지. 그럼 다시 말하면 뭐 할 수 있어? Which is를 끼워 넣을 수 있다라는 거. 빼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빼는 것도 문제지만 끼워 넣는 것도 문제니까. 그래서 얘를 보고 관계 대명사를 정하고 그 다음에 얘를 보고 뭐를 정해야 돼요? 비동사를 정해야 돼. 강아지 한 마리면 is, 여러 마리면 are, 과거면은 뭐고? Was. 종류를 정해야 돼. 주어의 이 선행사에 맞게 비동사도 골라야 된다 라는 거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난다고 했어요. 자, 일단은 문법 설명은 여기까지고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거 물어보도록 하세요. 끝. 이번에는 강조 do에 대해서 배워볼 거죠. 강조 do, 그렇죠? 그러니까 어렵진 않아. 이게 어렵진 않은데 문제가 뭐냐 하면 강조는 do, does, did를 쓰잖아. 동사 앞에, 그죠? 동사 앞에 do, does, did를 씀, 이지. 이것 뜻은 어떻게 된다고? 정말로 라는 뜻이지. 그죠? 정말로. 근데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do를 고를지, does를 고를지, did를 고를지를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얘네 do, does, did가 오면 뒤에는 뭐를 쓸 수밖에 없다고? 동사 원형이다. Do, does, did가 오면 뒤에 뭘 쓴다고? 동사 원형.
그래서 주어를 보고 do, does 고르고 시제를 보고 do, does랑 did를 고르고 나서 동사 원형을 쓰는 거다라는 거지. 사실은 막 어렵거나 막 이러진 않아. 근데 우리가 뭐 때문에 틀리는 거야? 이 동사가 과거인지 아닌지를 헷갈려 하니까 자꾸 틀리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동사를 많이 알고 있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고. 그래서 do랑 does랑 did만 잘 고르고 그 다음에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왔는지만 확인하면 사실은 이 문법은 사실 끝이 나요. 이건 어려운 게 없어. 그냥 고르기만 하면 돼. 실수만 안 하면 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번에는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야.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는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배웠잖아. 근데 이거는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 쓰는 거는 had 다음에, 어이구야, had 다음에 과거 분사, 그래서 PP라고 말하는 그걸 쓰는 거지. 우리가 동사의 3단 변화 중에 eat, ate, eaten 이 있다면 뭘 쓰는 거라고? 요 마지막에 있는 eaten을 쓰는 게 과거 분사다라는 거지. 그래서 과거 분사형은 동사의 불규칙 3단 변화 이런 것들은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자, 과거 완료라는 거는 뭐냐 하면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다. 일을 말하는 것. 어제보다 엊그저께, 뭐 일주일 전보다 뭐 3주 전, 약간 이렇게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말한다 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봐봐. When I lost my bag 해놨어. 근데 그 가방이 어떤 가방이냐면 우리 아빠가, 그죠? Which my 아빠가 사줬어. Bought me. 이제 bought for me라고 해봐. 자, 그러면 여기서의 문제가 뭐냐면 잃어버린 것보다, 그죠? 잃어버린 것보다 when은 뺀다고 쳐. 자, 잃어버린 것보다 뭐 한 게 아빠가 산 게 먼저니까 bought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Had를 넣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 had pp를 넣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말하니까. 그래서 과거 완료의 포인트는 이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면 had 다음에 과거 분사 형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건 뭐가 대체 뭐가란다. 무슨 일이 먼저 일어났는지가 가장 포인트야. 무슨 일이 먼저 일어났는지가 포인트고 먼저 일어난 일은 had pp를 쓰고 나중에 일어난 일은 과거 시제를 쓰는 거야. 그래서 다시 말하면 여기는 ate를 쓰는 거고 여기는 had eaten을 쓰는 거고 다른 거야. 그죠? 여기다가 ate를 쓰면 안 되고 여기다가 had eaten을 바꿀 수도 없는 거야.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과거 완료. 뭐 과거 완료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 물론 중요하긴 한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일어난 일에 had pp를 쓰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다른 거는 기억하지 않아도 되고 had pp를 쓰는구나 정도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다른 것보다도 일단은 무슨 일이 먼저 일어났는지 had pp 넣는 거, 나중에 일어난 일은 과거 시제 쓰는 거. 자, 요것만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끝. 자, 이번에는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간접 의문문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의문문의 순서가 조금 뒤바뀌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의문사가 있는 거, 있는 간접 의문문이야. 의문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I know 다음에 what 이런 문장이 있어. what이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면 나는 알고 싶어 해놓고 의문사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로 바뀐다 라는 이야기야. 자, 이해돼요? 자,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뀐다 라는 거. 의문사, 주어, 동사. 근데 여기서 나오지만 do나 does, 제가 밑에다 쓸게요, 그냥. 자, do나 does나 did가 바뀔 때는 어떻게 바뀐다고? 얘는 사라져. 그래서 자, 사라진다 라는 이야기야. 대신에 사라지면서 뭐 하는 거야? 사라짐. 그러면서 동사, 형태, 변함입니다. 자, do가 사라지면 그냥 동사 원형을 쓰면 되는데 만약에 does가 되면 동사에다가 뭐를 붙여야 돼? S를 붙여야 돼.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야 되고 did가 왔어. 근데 did가 사라지면서 뭐가 된다고? 과거 동사를 써야 된다 라는 이야기야. 자, 똑같은 예문이니까 한번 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가 아까 what do you want 였잖아. 근데 반대로 그냥 예문을 쭉 들어줄게. 잘 봐요.
랑 what you want, what does she want, what did he want 라는 문장이 있어. 똑같잖아. 앞에 I know는 똑같은데 여기는 do, does, did가 있어. 그럼 어떻게 바뀌냐면 똑같이 what은 똑같은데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쓴다 그랬으니까 want 쓰고 앞에 다 what 쓰고 주어 쓰고 여기는 뭘 붙인다고? 여기에다가 뭐를 s를 붙인다 그랬고 그 다음에 he 다음에 did가 오면 뭐를 쓴다고? want의 과거인 wanted로 바꾸는 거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진짜 시험에 잘 나와. 요거는 조금 보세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의문사 주어 동사야. 만약에 여기가 뭐가 온다면 반대로 I know는 맞는데 똑같이 뭐가 온다면 what is it be동사가 오면 얘네들은 그냥 뭐 하면 돼? What it is로만 바뀌면 돼. be동사가 오면 그냥 자리만 숑숑 바꾸면 되는데 do, does, did가 올 때가 문제인 거야. 그래서 요거만 조금 기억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의문사가 있는 그 이 의문문에서 동사가 앞에 우리 왜 I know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그죠? 그 의문사 말고 합쳐지는 그 문장에 think 또 뭐 있냐? guess. 그죠? 잠깐만. Think, guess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think, believe, 그 다음에 뭐 suppose, 뭐 imagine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죠? 가 쓰인 문장에서 쓰인 문장이 오면 의문사는 어디로? 저는 맨 앞으로 이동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얘네들. 자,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I think 랑 what I 뭐 말도 안 되지만 네, 물론 말은 안 돼요. 그냥 그러려니 예문은 말은 안 돼. 그냥 think가 있으니까 뭘로 간다고? What I think 이런 식으로 쓴다는 이야기야. 그죠? What이 어디로 간다고? 맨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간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요런 거. 이제 앞으로 튀어나간다 를 생각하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야. 그러면 어려워하지 말고 의문사 자리에다가 뭐를 넣으라고? 의문사 대신에 if나 whether를 넣으면 돼요. 다음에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뀌기만 하면 돼. 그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러면 얘를 똑같이 들어볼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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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뭐라 그럴까? 너는 알고 있니? 너는 알고 있니? 뭐를 알고 있을까? Do you know? Does he? 이야. 의문사가 없잖아, 이 뒷문장에. 그러면 앞에 거는 그냥 쓰면 되는데, 그죠? 그 다음에 뭐를 하면 된다고? 의문사 원래 여기였었잖아. 의문사 있는 의문문에서. 근데 의문사 대신에 뭐? if나 whether를 넣고 나머지는 만드는 거 똑같아요. 그러면 주어 쓰고, 그죠? 아까 does 뭐 한다 그랬어? 얘가 사라지면서 뭐 한다고? like에다 뭘 붙이는 게? S를 붙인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의문사 대신에 if나 whether를 넣는 거야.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if 대신에, 아이고, 의문사 대신에 if, whether를 넣고 만드는 건 똑같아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충분히 이거 영상 잘 보고 만들어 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if가 두 가지인 건 알 텐데 만약 뭐뭐라면으로 쓸 때가 있고 뭐뭐인지 아닌지로 쓸 때가 있어. 자, 이때 if랑 whether의 뜻이 뭐뭐 인지 아닌지라는 뜻이야. 이때가. 자, 그러면 인지 아닌지라고 쓸 때는 동사가 if 앞에, 그래서 if 앞에 뭐가 오냐면 know, 뭐 think, 뭐 sure, wonder 이런 게 오고 if가 오면 이때는 뭐뭐 인지 아닌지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기억하면서 if가 두 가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의문사 있을 때 없을 때 구별해보고 do, does, did 있는 의문사는 어떻게 바뀌는지 영상 잘 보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끝!